야, 아 뭐해 또 집에서?
형, 나 뭐 찍고 있어.
뭐 하는데?
나 저기 이제 요리 유튜버.
직업을 나가서 나가서 찾으라고 나가서. 야 요리할 거면 저기 라면이나 끓여.
형 손이 없어, 발이 없어. 못 그려.
아무거나.
아, 얘기해 또 뭐 또 이상한 거.
아 진짜 씨.
알았어. 어?
야, 야, 부셔 부셔잖아.
음. 먹어봐.
야, 어떻게 먹어 이걸? 씨. 야 초등학생도 안 해 그런 짓거리.
아무거나. 그러니까 뭐 끓인지 얘기를 해주면 될 거야. 아무거나.
아무거나 그냥 끓여오라고 아무거나. 신라면 있구만 그거를. 씨.
몇 번 부숴?
네 맘대로 해, 네 맘대로. 야, 야, 내가 뭐 이가 없냐?
새로운 시도 해볼 수. 알았어 형 알았어 미안. 뭐부터 넣어?
아무거나 너. 물, 물! 탄내 난다고 탄내 나 지금. 계란 넣어 계란.
이제 더 이상 안 끓여. 아 마트에서 나온 거 다 씻어놔.
닭똥을 똑바로 해. 대답을 하네.
풀어줘야 대답을 하지. 먹어 이제 라면 없다.
뭐야 꼬꼬면이야?
라면 사리.
피한창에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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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어 여기 찍어.
김치랑 먹어 김치랑.
김치 갖고 와.
김치 내가 다 썼어.
예. 진짜 제대로 끓여와.
비빔면밖에 없어. 비-
진짜 끓여오지 그럼 그걸.
비빔면이 라면이야?
더워 죽겠네 이 새끼 때문에. 씨.
비빔면 형이 알아서 비벼 먹어. 알았어 알았어.
진짜 씨.
알았어 알았어. 비빔면 여러분 뜨겁게 먹는 것도 하나의.